야, 우리 뭐 할 거야, 게임? 야, 우리 뭐 할 거야, 게임?
아, 일단 먹자.
전에 걸린 사람 누구야?
응? 아, 일단 먹자.
전에 걸린 사람 누구야? 전에 걸린 사람이 하자는 거 하자.
누구야? 전에 누가 걸렸어? 나다.
준호가 정해.
나 그거해. 호주 연장전에. 호주 연장전에.
호주 연장전은 뭐야?
호주 연장전에.
호주 연장전은 뭐야?
뭔 연장전?
지식게임 해, 지식게임.
홍콩 퀴즈?
홍콩 퀴즈.
오케이, 오케이.
도전 홍콩벨.
독박 퀴즈, 홍콩배, 독박 퀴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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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겠다. 어, 잠깐만. 쟤네들 홍콩 퀴즈 할 것 같아, 왠지.
그럼 우리도 홍콩 공부?
빨리 공부하자. 홍콩 역사 이런 거 나오겠지. 홍콩 반환된 연도와 날짜는?
1840년 이제 아편 전쟁 이후 1842년 청나라와 영국 사이에 체결된 조약 이름은?
자, 내가 걸렸으니까 홍콩 독박 퀴즈 하는데 돌아가면서 하나씩 내고, 어? 가장 적게 맞춘 사람이 내는 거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누가 먼저 낼 거야?
형이 정하면 되지, 형이.
아니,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찍는 사람부터 내게.
와, 이거 세다. 왜냐면 지금 역대급 독박 투어 최고의 비싼 요리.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누가 먼저 내?
1번.
나? 그러면 내가 문제 내고 다음 지목.
그 다음에 지목에, 그 다음에 지목에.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그냥 하나만 맞춰도 일단 면제다, 그지?
그치?
자, 일단 제가 문제 내는 거고 첫 번째 문제.
바로 시작해 지금?
네, 바로 시작이죠. 이소룡은
아,
이소룡은
나 이성 문제 낼 줄 알았다 너.
이소룡은 본인이 살아생전에 총 5편의 영화를 찍었습니다.
확실해요, 그거는?
예, 저희 이소룡 전문가지 않습니까? 그 5편의 영화를 모두 쓰시오.
아이,
아이씨, 5개를 야, 너 같은 매니아는 다.
만약에 5개를 다 못 쓰면은 제일 많이 쓴 사람이 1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쓴 사람의 1점?
자, 제한 시간 10초.
이게 맞나?
10, 9, 8,
잠깐만요. 너무 빨라. 5개 쓰라고 그러고선.
7, 6,
난 때려 죽여도 세 개밖에 모르겠어.
나도.
5, 4, 3, 2, 1. 됐어요. 끝. 끝. 펜 내려놓으세요. 저 펜 내려놓으세요. 펜.
펜, 펜, 펜.
펜.
알았어.
여기 계속 써요.
아니 길어서 그래 제목이.
안 돼.
제목이 긴 게 있어?
자, 펜 내려놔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딴딴 딴딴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자, 정답은 당산대형.
오케이.
다음 정무문,
오케이.
오케이.
맹룡과강,
오케이.
맹용 라강, 맹용 라강.
과강.
아 맞네. 맞아? 맹용 라강?
예, 사망유희,
오케이.
와 맞아.
용쟁호투.
맞아.
오케이.
5개입니다.
오케이.
이게 다 맞았어.
5개, 줘보세요. 정무문, 쌍화점, 귀천도의 카지노, 갈갈이와 드라큘라. 자, 그렇게 해서 유세윤 1점 갑니다. 유세윤 1점.
아, 나한테만 1점?
유세윤 1점.
갈가리아 드라큘라에 안 나오셨어요?
거기 드라큘라 나오셨지 않았어?
이소령님이?
안 나와.
비주어! 비주어!
<laughs>
비주어!
자, 그러면 이번 문제 그럼 유세윤 씨, 유세윤.
이제 내가 낼까? 저도 영화로 가겠습니다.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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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콩. 홍콩 남자 배우
네.
4대 천왕의 4명을 모두 쓰시오.
언제적 4대 천왕이죠?
아, 이거 영화는 4대 천왕이죠. 이 사람들 불변이에요. 자, 정답 다 쓰셨으면 공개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딴딴 딴 딴딴.
다 아는 거 아니야?
이덕화 뭐예요? 이덕화 나왔어요.
이덕화?
웃기려고 욕심냈어.
아이, 이덕화. 에이. 준호 형 아까 얘기한 거 재밌어서 부러워서 그런 거지.
자,
아, 이덕화지. 저는 곽부성, 장학우, 여명, 유덕화.
난 유덕화, 양조위, 양가위, 여명.
나는 유덕화, 주윤발, 이연걸, 장국영.
정답.
정답. 유덕화 들어가나요?
일단 유덕화.
오케이.
유덕화.
유덕화, 유덕화 다 있어, 다 있어.
유덕화 있어요.
자기 없으면 손 내리세요.
예.
유덕화. 그 다음에 여명, 여명.
여명 있어요.
여명? 여명?
여명 있어요. 여명 있어.
내려, 내려, 내려.
여명은 숙취해소제 아니야?
내리라고.
여명 내리세요.
여기서 양조위, 양가위가 한 명만 들어가면 내가 이긴다.
그리고 곽부성, 곽부성.
어! 어!
그리고 장학우입니다.
아! 장학우. 내가 장수여서 내가 장학우였지.
아.
1점 1점이야?
1점 1점.
아, 1점만 따면 된다. 1점.
자, 갑니다. 자 갑니다. 니코틴 킴의 문제입니다.
니킴.
홍콩 금연구역에서 흡연을 했을 시
아, 니코틴.
벌금은 얼마일까요? 이거는 홍콩 달러로 기입해 주세요.
어바웃이죠, 어바웃.
근사치가 무조건 이기는 거지.
아, 근사 제일 근사치가. 오케이.
자, 5, 4, 3, 2, 1. 정답 들어주세요. 딴딴 딴 딴. 자, 유세윤
1,500달러, 2만 달러, 5,000달러, 5,000달러.
2만 홍콩 달러, 5천 달러, 5천. 정답은? 정답은 5천 달러.
와! 얘기해줬잖아. 70만 원이라고. 얘기해줬잖아. 70만 원이라고.
언제?
어?
네가 언제 얘기했어?
어?
네가 언제 얘기했어?
가이드분이 얘기했잖아. 이거 저기 이거 조심하시라고 70만 원이라고.
우린 가이드랑 돌아다닌 적이 없는데 뭔 소리야? 우리끼리 돌아다녔는데.
아니, 지나가는 다른 가이드들이 얘기하더라고.
우리 계속 지금 고프로 만들고 여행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그지?
야, 우리가 가이드가 있어.
이거 비싼 거라 짜면은 큰일 납니다. 잉? 아까 뭐 숙소에서 셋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앞으로 그냥 무슨 전쟁입니다. 어?
큰일 납니다.
이거 짜면 안
큰일
앞으로
돼요.
납니다.
이거 짜면 안 돼요,
전쟁이에요.
큰일 나요.
진짜로. 이거는 거의 100돈이에요, 지금.
당연하지.
아이,
그럼 형은 아예 끝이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왜? 여기 한 문제 맞췄는데 뭘 몰라?
두 문제.
너 두 문제 맞췄어?
뭐 맞췄어?
너는?
나 한 문제 맞췄어.
됐다. 대희 형 아니면 나다. 됐다.
지금 뭐 어떻게 된 거야?
형이랑 형이랑 0대 0.
근데 문제는 두 문제 남았어.
그럼 누가 안 해야 돼?
내가 더 불리해.
그러네.
형 문제 안 냈잖아.
안 냈으니까 난 기회가 없잖아.
형부터 내, 형부터 내, 형부터 내.
자, 바로 갈게요. Mid-level.
오.
Mid-level 엘리베이터는 총 길이 약 800m의 세계 최장 에스컬레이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는데, 그렇다면 mid-level 에스컬레이터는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연도요?
이것도 근사치예요?
근사치죠.
끝났지?
중경삼림 영화 후네, 그럼.
자, 대화하지 마시고 빨리 쓰세요.
왜 후야 전이지.
아, 전.
아, 뭐 아니야. 이런 애한테 밀리고 있다니.
전. 전.
자, 하나, 둘, 셋 하면 오픈해 주세요. 자, 하나, 둘,
아, 셋.
에이, 모르겠다.
올려주세요.
준호 형 생일. 준호 형 생일.
올려주세요.
준호 형이 내 문제 냈으니까 준호 형 생일일 거야.
김대희님 1980년도, 1950년도, 1975년,
1893년이야.
1975년, 1980년.
나 준호 형.
누가 은사치야?
이렇게 되면 1993년인데요.
1993년?
김대희님이 근사치.
오, 미쳤다.
김대희님이 근사치.
우와! 그럼 나 1점, 나 1점이지? 와, 준호가 내 문제에서 내가 맞췄어.
1점, 2점, 1점, 1점.
큰일 났다. 내가 못 맞추면 끝이야.
형은 지금 빵점이지?
내가 걸리면
받는 사람 있어야 돼.
아, 근사치로 내면 되잖아, 그럼.
독두 3독이 되네.
어서 와.
<laughs> 어서 오라니 임마.
자, 내가 모르는 거 내도 되는 거잖아.
그럼.
난 모르지만 빅토리아 피크, 빅토리아 피크.
무슨 소리야?
그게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인규가 인구 낼 건데 2018년 기준 홍콩의 인구. 어? 뭔 소리야?
빅토리아. 나도 몰라. 그냥 검색했더니 나왔어. 난 모르지만 빅토리아 피크를 오르내리는 피크 트램은 몇 년도에 개통했을까요? 아니, 거위랑 통바베큐 둘 다 하냐고.
야, 그냥 둘 다 시켜.
괜찮아?
둘 다 먹자. 아이,
그리고 장하고.
아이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내가 걸리면
받는 사람 있어야 돼.
아, 근사치로 내면 되잖아, 그럼.
독두 3독이 되네.
자, 연도수 근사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됐어요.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저는 제가 태어난 연도 썼습니다.
나는 내가 제대하네.
나는 95년.
나도 내가 태어나네.
난 75년.
대박. 미쳤다.
정답은?
정답은 1888년.
어?
어?
준호 형이 정답. 준호 형이 정답.
우와!
와!
우와!
와!
밑에다! 맨 밑에다!
오!
맨 밑에다!
자, 그러면은 지금 다 1점이지.
오. 다 1점이야.
나만 빼고. 그럼 4명이서 결승해야 돼.
그럼 형이 문제를 내.
형이 문제 내면 되겠다.
알았습니다. 근사치로 갈게요. 최근사치인 사람이 정답입니다. 제일 먼 사람이 꼴등입니다.
와.
와, 이거.
제일 먼 사람이.
중간 눈치 게임이다.
오, 눈치.
중간 쓰면 돼.
중간만 잘 쓰면 돼.
자, 이거는 조금만 홍콩에 대해서 여기 놀러 오기 전에 공부했으면 다들 아실 만한 걸로 해가지고 할게요.
네.
홍콩의 2018년 기준입니다. 2018년 기준 홍콩의 인구는 몇 명일까요?
2018년 기준?
예.
나 이거 아는 것 같다.
기억이 안 나, 갑자기.
자, 최고로 먼 사람이 꼴등입니다. 7, 6, 5, 4,
홍콩의 인구는 745만 명.
꽤 많네.
3, 2, 1. 됐습니다.
오케이.
공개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740만, 740만, 710만.
큰일 났다. 위 아니면 아래야.
자, 정답은 745만, 745만, 710만.
아니, 2000, 맞아, 봐봐.
바로 첫 줄에 나오는 거야.
똑똑똑똑똑 빡!
바로 첫 줄에 나오는 겁니다. <laughs>
똑똑똑똑 박자.
아니, 분명히 내가 23년도에 730만인가? 그러니까 그 전에 더 많았다는 거야. 아, 예, 谢谢.
나왔다, 나왔다.
도제, 도제.
얼마야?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놀라지 말고. 5천, 5천, 5천.
5천 달러? 5천 달러.
80, 80.
그러면
아, 도제, 도제, 도제.
맞아요. 5천 달러 75. 아니, 그러니까 7.
야, 먹어. 먹으라고. 그리고 머리 우려가지고 국물 끓여, 내일 아침에. 알았지?
아, 다 싸가야지, 귀한 건데.
머리 우려서 내일 아침에 국물 끓여. 내 돼지국밥이야, 내일.
내 돼지국밥, 오케이, 오케이.
아, 돼지국밥.
어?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방에서.
아, 내가 머리를 굴린 거야. 난 네가 얘기한 게 18년도라고 안 하고 홍콩 인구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이 740만이고 그 전이 안 돼. 변한 숫자잖아, 아무튼. 18년도니까.
머리를 굴려. 왜 머리를 굴려?
잔머리를 잘못 굴렸네. 근데 어떻게 알았어, 대희 형은?
어떻게 알았어, 대희 형은?
뭐를?
어떻게 알았어?
나는 여기 홍콩 오기 전에 우리가 이거 저 하자 그랬잖아.
대로파 공부 무조건 하고 왔지.
그래서 공부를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홍콩 인구 쓰면 바로 첫 줄에 나오는 거야. 형이 잘못됐어.
내가 74년생이라 745만을
아니야, 지금 약간 싸한데 좀. 좀 싸해.
근데 아까 인규가 낸 문제 있지? 어? 케이블카 있는데.
피크트랩? 피크트랩?
니네 짰지? 니네 짰지?
아씨.
니네 이 상식 퀴즈 나오면 왜 이렇게 다 맞출 수가 없거든? 이 문제는 무조건 짰지?
내가 형한테 정답을 알려준 문제를.
내가 문제 냈는데 뭔 소리야?
아, 형도 공부했다며 인구를.
나 거기까지 공부했다니까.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와, 얼마 나왔어?
이야, 안 짰겠지? 큰 건데? 안 짰지, 인규야?
9,500달러?
아니 형,
9,500달러?
어?
짰어도 이렇게 클 줄 알았겠나?
그런가? 짰어도 클 줄 알았겠나? 뭔 소리지?
나도 뭔 소린지 모르겠네.
그리고 나 다 틀렸잖아.
그래. Take out please. Take out please. 오케이. 어. 그래, 카드값은 다음 달에 날라오니까 다음 달까지 즐기자.
즐거운 상상 채널S.